오늘 성탄절이 지나고요. 바로 이어지는 주일이죠. 예. 올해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주일이기 때문에 드릴 말씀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좀 다르게 지난 성탄절을 아직 안 보내고 오늘까지 좀 끌고 왔습니다. 지난 성탄절 설교에 이어서 한 번 더 성탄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그 지난 시간에 3주 전에 마리아의 찬송시를 통해서 성탄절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비천함을 돌아보시는 날이라고 하는 것을, 비천함을 돌아보신다는 것을 확인하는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제 성탄절날 아침에 사가랴의 찬송시를 베네딕투스라고 하죠. 사가랴의 찬송시를 통해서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뿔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일으키셔서 원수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두려움 없이 주님을 섬기게 한 날임을 확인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성탄절에 우리가 해야 할 일, 그리고 성탄 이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 그것을 좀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메시지로 삼고 이 말씀을 또 그 메시지를 우리의 남은 생애의 소중한 사명으로 삼기를 기도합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에 뭘 해야 되냐? 첫째로 성탄절에는 구세주의 탄생 소식을 들어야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예. 성탄절에는 우리를 위해서 구세주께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어야 합니다. 2000년 전에 고달픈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매우 낮았습니다. 심지어 법정에서조차 이 사람들의 증언은 증언으로 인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나타나면 부정탄다며 피하곤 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을 받고 밤에는 찬 이슬을 맞으면서 주로 들판에서 지냈습니다. 자, 예수님이 탄생하던 그날 밤에도 그들은 아무도 찾아오는 이 없는 베들레헴 근처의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갑자기 이들 앞에 나타났고 주님의 영광이 목자들을 둘러 비추었습니다.
두려워 떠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이죠. 예. 그리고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모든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크리스마스에 우리는 이 소식을 들어야 됩니다. 모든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자, 이 소식은 어떤 점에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었습니까? 주님께서 아기로 태어나 구유에 누이셨다는 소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당시는 로마 황제 가이사 아우구스토가 온 세상을 다스리는 때였습니다. 그는 로마의 최초의 황제인 가이우스 옥타비아누스입니다. 그는 제국 안에서 일어난 모든 권력투쟁을 종식시키고 지중해까지 로마의 제국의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로마 원로원은 위대한 자라고 하는 뜻인 아우구스토라고 하는 아우구스투스라고 하는 칭호를 부여했습니다. 그는 평화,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기억나시죠? 예, 평화를 국정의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는 강력한 군사력에 의한 평화였기에 그 일에는 막대한 돈이 들었습니다. 돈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그 돈을 충당하기 위해서 특별히 식민지 백성들에게 인두세를 걷어들이고자 했습니다. 예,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세금을 걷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유대 땅에서도 호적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칙령에 따라서 모든 유대 사람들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게 됐죠. 그게 오늘 누가복음 2장 1절로 3절의 내용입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고 있던 요셉도 호적 등록을 위해서 본적지인 유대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는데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130km의 거리, 직선거리로 130km입니다. 자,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를 데리고 먼 길을 여행했습니다. 이들이 베들레헴에 있는 동안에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첫 아들을 낳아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 두었습니다. 그것은 여관에 이들이 들어갈 빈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
당시 여관은 집합 이렇게 합숙소처럼 되어 있었는데요. 수십 명이 함께 한 방에서 잠을 잤는데요. 그러므로 여관 요셉과 마리아가 한 방을 차지하려면 이들은 모두 다 짐을 싸서 <laughs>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방을 독채로 얻을 돈도 요셉에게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임산부를 위해서 방을 비워주고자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호적하라고 그렇게 많이들 다 고향을 따라왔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마침내 그들이 구하는 것은 여관 옆에 있는 여행자들의 말을 메어두는 마구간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주차장이죠. 마구간, 그러니까 주차장 같은 것이죠. 그것은 짐승들이 끊임없는 소음을 냈고 냄새도 고약했습니다. 그런데 아기는 그런 사정도 모르고 세상으로 나옵니다. 엄마 아빠는 당황할 겨를도 없이 세상으로 나온 아기를 포대에 싸서 구유에 누였습니다. 요셉의 첫 아들은 이렇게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아멘.
예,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런 힘도 쓰지, 왜 이렇게 좀 좋은 것에서 태어날 수 있도록 왜 힘도 써주지 않았을까요? 예. 자, 이거 깊이 여기 묵상하게 됩니다. 왜 힘을 안 써주셨을까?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신데 왜 자기 아들을 세상에서 밀리고 밀려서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하셨을까? 왜 그랬을까요? <laughs> 만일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에 하나님의 특권을 사용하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베들레헴 여관방 사람들을 다 쫓아내서라도 방 하나쯤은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예, 그래서 얼마든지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가진 모든 권세, 당연히 누리실 수 있는 권리조차도 포기하신 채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밀리고 밀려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 바로 우리 유명한, 제가 여러분에게 늘상 즐겁게 여러분에게 보내는 말씀이죠. 고린도 후서 8장 9절에 한 말씀, 이 한 구절이 이 질문에 답을 줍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예, 그대로 아멘으로 받아주시면 여러분들이 다 누리게 됩니다.
아멘.
예, 이러려고 오신 거예요, 우리 주님. 예.
만일 예수님께서 자신의 부유함을 행사하셨다면 어떠했을까요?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여관방들을 통째로 빌릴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그 유명한 부자가 잔치하는 거 보니까 뭐 어마어마하던데요. 예. 우리 주님께서 그보다 더 덜 부자일까요? <laughs> 더 부자신데. 예. 자, 예수님이 다 빌려버리면 다른 사람들은 모두 다 밖에서 자야 합니다. <laughs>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 부여한 분이시지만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가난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단지 물질적인 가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마땅한 권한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포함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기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고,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 낮은 자가 되셨고, 우리를 존귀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는 비천한 자리에 처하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예수님의 탄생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축제교회 성도들은 성경을 구속사로 잘 꿰뚫고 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 소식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구원자, 곧 그리스도 주님으로 태어나셨다라고 하는 소식이기 때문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의 구속자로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 천사가 말합니다. 10절 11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그분은 우리의 구주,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기 위해서 저 창세기 3장 15절의 원복으로, 아니 그 이전에 창세전에 이미 언약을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의 원복음을 통해서 아브라함 언약과 다윗 언약을 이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제 십자가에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아멘.
구주로 오신 겁니다.
아멘.
우리의 주님으로 그동안에 그 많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지만 그 죄를 처벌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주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모든 죄를, 과거의 모든, 지난날의 모든 죄와 우리들의 죄와 지금의 죄와 이후에 있을 모든 죄까지를 다 짊어지시고 용서하시기 위해서 구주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로마 시대에는 전쟁에서 이겼다는 소식이 좋은 소식이었어요. 예. 그게 good news였어요. 유앙겔리온, 복음이었습니다. 그게.
또 새 황제가 등장했다라고 하는 소식도 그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아기 탄생 소식이 승리의 소식이나 새 황제의 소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아멘.
왜냐하면 그 아기는 보통 아기가 아니라 구세주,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자로 이 땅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님의 이러한 계획이 없었고 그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두움 가운데서 태어나서 어두움 가운데 살다가 어두움 가운데 그냥 우리 인생을 마치고 영원한 지옥에서 그 생을 마칠 수밖에 없었던 자들입니다. 예.
아멘.
사실 여러분 좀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이렇게 너무 익숙해져 가지고 다시 내가 죄인이고 내가 죄인이었다면 지옥에 간다 이런 것들을 또다시 좀 마음을 이렇게 건드려서 또다시 그렇게 그쪽으로 가서 낮은 마음이 되는 게 좀 많이 그렇게 하지 않은 지가 오래되셔서 그렇겠지만 한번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그쪽으로 돌아가셔서 오늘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얼마나 귀중한 소식입니까? 얼마나 귀중한 소식입니까? 여러분 누구를 오래 기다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래 기다렸는데 저기에 그 사람이 나타나요. 그때 어때요? 기쁘죠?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죽여버려야지. <laughs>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말 아무런 소망이 없는 어둠 가운데 있었던 우리에게 정말 참빛으로 참 생명으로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소식을 우리가 들었을 때 그것은 어마어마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
구세주는 사람들을 고통과 위험으로부터 구원해주는 고 보호해주는 존재입니다. 구원이란 죄인이 의인이 되는 것, 가난한 자가 부유하게 되는 것, 낮은 자가 높은 자가 되는 것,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 아멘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구세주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런 일들을 자기 백성 가운데 이루어 주실 분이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아멘.
예수님이야말로 우리 가운데 이런 일들을 이루실 수 있다는 점에서 진정한 왕이시고 구세주이시고, 예, 그리스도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러므로 이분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소식이야말로 모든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아멘.
자, 성탄절에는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죠.
아멘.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고 고백하고 오늘 또 이렇게 또 세례를 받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그렇죠? 예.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소식을 주로 듣습니까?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매일매일 쏟아지는 전 세계의 소식을 듣죠. 눈을 뜨자마자 여러 포털을 검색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소식들을 듣습니다.
아멘.
이 소식들은 대부분 우울하고 슬픈 소식들이죠. 우리를 화나게 하고 낙담케 하는 소식들입니다. 그러나 성탄절에는 모든 백성을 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어야 합니다. 아멘. 예.
아멘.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소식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크리스마스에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째로 성탄절에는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해야 됩니다.
아멘.
들어야 되고, 예수님의 나심의 이 소식을 들어야 되고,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해야 됩니다. 천사들이 떠나자 목자들이 서로 말했어요. 15절에 보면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들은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았습니다. 아기를 확인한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에게 아기에 대하여 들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목자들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 소식을 확인하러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들었을 뿐만 아니라 확인하러 갔습니다. 그곳에서 아기로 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천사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사실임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도 확인해야 됩니다. 자, 목자들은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자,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네. 자, 우리는 어디로 가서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베들레헴으로 성지순례를 떠나야 할까요? 저는 갔다 왔습니다. 네. 사실 베들레헴에 간다고 해도 그곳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야 할까요? 예. 예. 우리는 성경으로 가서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해야 됩니다.
아멘.
성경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멘.
성경 연구를 하셔야, 성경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과연 사실인지 아닌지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말이 과연 사실인지 아닌지 성경을 통해서 확인했던 베레아 사람들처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성탄절에는 성경으로 가서 예수님의 나심을 확인해야 됩니다.
아멘.
말씀을 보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 가운데 확인된 것들을 확인하시고 연구하시고 또 내가 익히고 그렇게 살아가고 전하는 말씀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 축제교회 성도님들은 말씀의 깊은 자리까지 들어가셔야 됩니다. 말씀의 깊은 자리에 들어가시려면 예배에 참석하시고요. 우리 여러 가지 그런 말씀 공부하는 것들, 오후 성경 공부라든가 수요일 우리
아멘.
교리 학교라든가 예, 목요일에 새생명 학교 같은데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오셔서 자꾸 들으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성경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성탄절에 가볼 만한 곳 하고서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laughs> 검색을 해봤더니 여러 여행지들이 나오더군요. 예, 중국의 장가계, 예, 제가 가본 곳입니다. 여기도. <laughs> 예, 그 다음에 필리핀의 보라카이, 여기도 갔었어요. 제가 처음 필리핀에 사역하고 마지막 날에 하루 예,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에버랜드 환타지 이런 데가 가볼 만한 곳으로 이렇게 검색이 됐습니다. 그러나 성탄절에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성경으로 가야. 성경으로 가야.
아멘.
그곳으로 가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곳에서 가야 예수님께서 과연 우리의 구세주로 태어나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성탄절에는 성경으로 갑시다.
아멘.
성경으로. 예. 여러분 뭐 8월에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뭐 우리 기독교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하고서 이렇게 아무리 살펴봐도 뭐 관계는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붙인 이름은 아닌데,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성탄절은 12월 25일이 성탄절, 예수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탄절은 매일매일 예수님을 우리가 새롭게 받아들일 때마다 성탄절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때마다 우리 어디로 돌아가야 된다고요? 성경으로 돌아가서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자, 성탄절에 우리가 해야 돼. 성탄절과 그리고 성탄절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성탄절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을 해야 됩니다. 우리 20절에서 기억나시죠? 예. 천사가 목자들에게 성탄절 소식을 전할 때에 갑자기 그 천사와 함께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뵙고 돌아가면서 천사들이 일러준 대로 자기들이 듣고 보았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했습니다.
성탄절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탄절의 영광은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은 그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제가 여러분 늘 말씀드리는 건데 또 말씀드려도 여러분 싫지 않겠죠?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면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는 헌신하게 됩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어야 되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경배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해서 드려지는 찬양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주어짜서 하지 마세요. 안 일어나는 찬양 왜 주어짜서 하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나와 같은 죄와 사망과 심판과 지옥의 길을 가고 있던 나를 오셔서 건져주시고 구세주로 오신 그 소식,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하기 때문에 찬양과 영광을, 그리고 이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칭찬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아멘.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모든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죠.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성탄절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의 입술로 칭찬하고 높이고 감사해야 됩니다.
아멘.
그렇게 높이고 찬양하는 가운데 내가 저 땅끝까지 가서 내가 살아야 된다. 우리 서서평 선교사님 같이 이 땅, 이 한국이라고 하는 그런 땅까지 와가지고선 거기서 여러분 마지막에 서서평 선교사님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아십니까? 굶어 죽으셨어요. 마지막에 먹지 못하시고 죽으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자기 생명을 다 던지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근거가 어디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제대로 만난 겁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곳까지 오셔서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성탄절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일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자, 2000년 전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하셨다고 해서 목자들에게 외적으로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들에서 양떼를 지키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사회적인 시선이 바뀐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죄인 취급을 받았고 그들의 경제적인 사정이 갑자기 좋아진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구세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했습니다.
아멘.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그들의 마음에 빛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그들이 경험한 세상은 낮은 자는 계속해서 낮은 자로 살아야 했고, 가난한 자는 계속해서 가난한 자로, 죄인은 계속해서 죄인으로 머물러야만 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희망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미래는 언제나 캄캄했습니다. 그런데 구주께서 탄생하심으로 말미암아 희망이 생겼습니다. 희망이 생겼습니다. 구원의 희망이 생겼습니다. 죄인이 의인 될 희망, 가난한 자가 부유하게 될 희망, 비천한 자가 존귀하게 될 희망이 생겼습니다.
아멘.
이 희망은 로마 황제가 제시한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그런 것 같은 거짓 희망이 아니었습니다. 이 팍스 로마나는, 이 희망은 정치 지도자들이 자주 행사하는 희망 고문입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일어난다고 계속해서 말하는, 저는 우리가 지금도 이런 희망 고문을 지금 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가짜 거짓 희망에서 고문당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식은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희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왜냐하면 이 희망의 실현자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 자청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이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흉내를 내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거짓 주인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실제적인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와 주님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탄절에는 우울한 세상 가운데서 기뻐하며 어두운 환경 속에서 빛을 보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성탄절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올 한 해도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셨고 이제 2019년도에도 주님을 찬양하는 생을 저희들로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희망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 희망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시고 저희들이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확인하고 또 이제 크리스마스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듣게 해주시고 또 성경에 들어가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확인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또 그분을, 주님을 높이 높이 찬양하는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복된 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